Hello, welcome back. We are here at KG Mobility. We are now live with AVING News. Thank you.
첫 순서로 KG그룹 박재선 회장님의 환영사와 함께 KG모빌리티의 새로운 출발을 소개하는 순서가 이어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G모빌리티 회장 박재선입니다. 오늘 KG모빌리티는 쌍용 자동차에서 KG모빌리티라는 이름으로 새로이 출발을 했습니다.
The previous brand SsangYong is now changed to KG Mobile, KG Mobility.
한 개인이 이름을 바꾼다는 것도 법적으로나 행정적으로 삶에 아주 불편함과 어려움을 끼치고 또 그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이 이름을 바꿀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We were a little bit worried about changing the name, but I think it was the right thing to do.
지난 날을 잊고 새로운 기대를 안고 무엇인가 새롭게 시작해보겠다는 큰 뜻으로 아마 이름들을 바꾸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희 KG모빌리티도 이제 쌍용자동차에서 새로운 KG모빌리티란 이름으로 개명했습니다. 그동안 쌍용자동차를 아껴주시던 많은 고객과 또한 KG모빌리티에 대한 새로운 기대를 하는 많은 고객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KG모빌리티는 새로운 모빌리티의 회사로 모빌리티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KG모빌리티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쌍용 자동차는 험난한 굴곡을 겪어왔습니다. 이제 그 모든 험난한 굴곡을 떨쳐내고 새로운 모빌리티 회사로 세상 속에 가치를 만들어내고 모든 사람들이 박수치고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새로운 회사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중국, 베트남 또 각국에서 참석해 주셔서 새로운 모빌리티를 환영해 주시고 축하해 주신 외국 고객 VIP 여러분들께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He's just still talking about the brand, that why they changed the name and that they try to focus on new victories. That's why they try to introduce to launch the brand in a new jacket with this new releases.
그동안 많은 관심을 갖고 쌍용차를 지켜봐 주셨던 기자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후 KG모빌리티는 대한민국에 우뚝 서서 KG모빌리티의 존재 이유를 알리는 새로운 회사로 만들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면서 오늘 인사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KG 모빌리티의 앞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정용환 사장님께서 KG 모빌리티의 비전을 담은 전략 차량에 대한 소개와 함께 차량의 실제 모습을 공개하는 순서가 이어지겠습니다.
저희 KG 모빌리티를 방문해 주신 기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지난해 3월 저희 회사는 M&A 투자 계약이 해제되는 등 여러 가지 경영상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7월 달에 SUV 역사의 신기원을 기록한 토레스 성공적으로 출시했습니다.
They introduced the new Torres in March.
그리고 4개월이 지난 작년 11월 달에는 기업 회생 절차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새로운 대주주를 유치함으로써 회사의 미래를 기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4개월이 지난 금년 3월 달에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KG 모빌리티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KG 모빌리티로의 재탄생은 두 번 다시 무너지지 않겠다는 변화와 혁신을 통한 고객에 대한 약속입니다. 지난 1년간 회사 정상화를 위해서 숨가쁜 여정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미래 전략 모델들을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영광입니다.
He's talked about the brand again, and he's now talking about the new models he's going to introduce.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KG 모빌리티가 선보일 저희 회사의 미래 전략 모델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모델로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에 있습니다. 픽업 시장의 game changer가 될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떤 자동차 회사도 시도하지 못했던 전기 픽업 프로젝트 코드명 O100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This is the new electronic car. It's the first one here they're going to show us now.
네, 감사합니다.
It's a pickup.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모델은 렉스턴의 뒤를 이을 대형 전기 SUV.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에 S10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On the right you see an electronic SUV.
네, 그리고 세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은 이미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코란도의 heritage를 계승한 정통 off-roader KR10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에 KR10의 디자인 develop 과정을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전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This is the one you can already order online. An off-road SUV, a smaller version.
잠시 후에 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린 세 가지 컨셉 모델은 이미 모델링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이 진행 중에 있거나 조만간에 개발을 착수할 모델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산형 모델에 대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TX와 토레스 EVX 두 가지 모델이 되겠는데요. 토레스 TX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해 출시를 해서 선풍적인 인기를 몰고 있는 토레스의 아웃도어 그리고 레저의 용도성과 extreme의 감성을 더한 토레스의 하이엔드 모델이 되겠습니다.
The Torres that is already available is in different models.
그리고 KG 모빌리티 전동화를 이끌 토레스 EVX는 획기적인 배터리 안정성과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이상의 주행 성능, 그리고 파격적인 가성비를 통해서
So the new Torres has a special battery that goes beyond the expectation of
토레스 내연기관에 이어서 전기차 시장에서도 큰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kilometers you can drive in one charge.
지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희 KG 모빌리티는 다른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처럼 하늘과 땅과 바다를 아우르는 mobility device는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네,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아직 준비가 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KG 모빌리티는 고객님들께서 저희한테 원하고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내부적으로 치열하게 논쟁한 결과 오늘 이렇게 미래 전략 모델들을 소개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미래 전략 차종이라고 해서 3년 후, 5년 후, 10년 후가 아닌 올해부터 2025년까지 이 모델들은 순차적으로 출시가 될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KG 모빌리티 임직원들은 두 번 다시 고객님들을 실망시켜드리지 않기 위해서 이 모델들을 계획대로 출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The reason that they introduced these ones right now, because they are only available from 2025, is to make a good start with the new brand as well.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인 토레스 TX, 그 다음에 전기차인 토레스 EVX를 만나보시겠습니다.
The main model of today is the Torres TX. Is the one he is going to reveal right now.
네, 감사합니다.
The new Torres TX, the main model of this exhibition today.
다음은 토레스 EVX를 만나보시겠습니다.
도전이 없는 이변은 없었다. 예상 밖으로, 세상 밖으로, 가슴 뛰는 모험을 향한 완전히 새로워진 KG 모빌리티의 시작. Go Different KG 모빌리티.
This is the electric version, the Torres EVX.
이것으로 KG 모빌리티의 비전을 담은 모든 차량들이 베일을 벗었습니다. 이어서 토레스 EVX와 토레스 TX의 상세한 정보를 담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Going on to show some videos about those two models.
토레스 EVX는 브랜드명에서 알 수 있듯이 off-roader 컨셉 전기 SUV로 구조적 강인함에 전동화의 미래지향성을 접목했으며, 토레스 본연의 넓은 공간감을 바탕으로 전동화 특유의 정숙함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외관은 구조적 강인함을 단순화하여 형성한 범퍼 디자인과 wild함을 표현하는 수평 도트형 주간 주행 등 한국 전통의 건곤감리와 오프로드 성격을 형상화한 tail lamp를 적용하여 Powered by Toughness의 정통성을 표현하면서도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현하였습니다.
They focused on a rough, tough design.
실내는 wood 느낌의 center fascia 위로 모든 스위치들을 포함한 12.3인치 dual seamless wide 스크린이 적용되었으며, 이를 중심으로 좌우로 길게 뻗은 밴드는 대시보드와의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실내 공간을 좀 더 넓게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Try to focus the dashboard in the middle of the car. They make the dashboard so it looks extra wide.
또한 ambient light와 minimal하게 디자인된 toggle 타입 SBW 스위치는 토레스 EVX가 추구하는 예리하고 강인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으며, 무선 충전기를 포함한 floating 콘솔 부분과 하단부 메인 콘솔 사이의 넓은 공간은 다양한 수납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They even included a wireless charging system for your phone.
오프로드 주행에 적합한 최저지상고 및 넓은 트렁크 공간 구성으로 차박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을 위한 최고의 공간 활용성을 선사합니다. 토레스 EVX는 전통 토레스의 DNA에 전기차의 특성을 결합한 KG 모빌리티가 만든 첫 번째 모빌리티로 SUV 본연의 용도성에 기존 전기차의 단점인 안전성을 대폭 강화하여 자유롭고 개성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능케 하는 국내 유일의 electric 레저 SUV 차량입니다.
So they focus on safety, but also on lifestyle and like activities.
토레스 EVX는 안정된 크리스탈 구조로 화재 위험성이 낮고 내구성이 높아 최근 글로벌 전기차 메이커도 채택한 리튬 인산철 blade 배터리 및 국내 최초 셀토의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성을 높였으며, 최적화된 설계를 통해 일상적 주행 환경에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하였습니다.
They have an extra safety battery included in the module. Battery is in the middle of the car, so it's good for the weight division of the car.
이처럼 매력적인 스타일과 압도적인 활용성을 가진 토레스 EVX는 보조금을 포함하면 3천만 원대도 가능하도록 가격을 책정 예정입니다.
The price is around $30,000.
이런 토레스 EVX의 독보적인 장점은 전기차의 핵심 구매자 young 밀레니얼들의 고민인 제한된 용도성과 화재의 불안함에 대한 걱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대안이 될 것입니다. 아웃도어 활동 및 extreme 레저를 위한 하이엔드 모델인 토레스 TX는 오프로드 스타일에 초점을 맞춘 special 모델로 20인치 단조 휠 및 각진 형태의 휠 arch와 door garnish 등 전용 parts를 통해 보다 역동적인 느낌의 정통 SUV 스타일을 살렸습니다.
The high model version of this model is the TX, specially developed for some more extreme activities.
차체 측면에는 다양한 물품 수납이 가능한 side storage box와 roof climbing handle을 적용하여 안정성을 강조하였으며, 차체 지붕에는 자전거 등 스포츠 장비를 부착할 수 있는 roof flat carrier를 적용하여 사용자별 환경에 맞도록 활용성을 향상시킨 외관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They have a special side storage to store your stuff on the side of the car outside. Special integrated rails on top so you can bring a lot of luggage.
차량 뒤쪽의 실내 luggage 공간에는 에어 컴프레셔 및 캠핑용 샤워기가 적용되어 캠핑 등 각종 아웃도어 활동과에도 고객의 편의 제공은 물론 차량의 청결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It's completely ready to go camping with a lot of cool tools in the car infused as well.
이렇듯 토레스의 라인업들은 자유롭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구현함과 동시에 우리의 모험적 도전과 함께합니다.
So you have each model is for each lifestyle.
Go Different. KG MOBILITY.
지금부터 포토 촬영이 있겠습니다. 먼저 곽재선 회장님의 사진 촬영입니다.
This was Yannick here at the KG Mobility. They changed the name from SsangYong to KG Mobility, and they showed two main models, the Torres EVX and the Torres TX. Thank you. We're going to Kia right now.